일단 경자청에서 출석을 거부해 버리기 때문에 안타까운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보충드리는 28년에 입점을 시키겠다라고 그럽니다. 그랬을 때 문제점이 지금 대두된 게 있습니다. 코스트코 거기 선월지구 지금 택지 조성원가가 450만 원, 평당 450만 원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코스트코에 150만 원 정도를 가지고 매각 처리하겠다. 그렇게 보도를 봤어요. 나중에 먹튀 문제라든가 분양을 했을 때 개발이익 환수금에 대한 평균 단가가 떨어져 버릴 수도 있다. 극심한 교통난에 봉착되어 있습니다. 6개 교차로를 입체도로로 하려 그러니까 610억 정도 예산이 들어간다 그러고 매안교차로는 30억 정도가 필요하다는데 그 예산 확보가 돼 있는가? 돼 있습니까?
아직 제가 모르겠습니다. 예.